삼월 오일 이십 시 삼십삼 분 낙지 이 차 나갔습니다. 갸프는 외발, 물때는 다섯 물, 물높이 백칠십, 오늘 목표는 열다섯 마리. 날씨 좋아요. 저 오늘 오늘 낙지 못 잡으면 집에 못 가야지 뭐. 물색 오늘 좋네. 기가 막히네. 가운데를 노리겠습니다. 가운데. 삼월 오일 첫 낙지 잡았습니다. 자, 보이죠? 보이죠? 두 번째 낙지. 오늘도 사이즈 존나 좋아요. 자, 입수하자마자 십 분도 안 돼서 두 마리. 여기 또 한 마리 있네. 또 한 마리. 자, 여기. 걸렸다. 자, 세 마리째. 자, 세 마리 찝찝했어요. 저도 봄낙지는 부드럽다. 오늘은 그냥 한 건 먼저 그냥 시작을 할게요. 여기가 낙지가 많아요. 아, 좋아. 여기 보이나요? 네 마리. 깊으니까 안 보여요. 카메라는 안 보일까? 카메라는. 날씨가 오늘 굉장히 좋아요. 거의 뭐 이렇게 깔끔할 때가 드문데 물색이 잘 보일 때가, 오늘 같은 날은 이렇게 가까이 앞에 보는 것보다 멀리 보는 게 좋아요. 아, 여기, 여기, 여기. 다섯 마리 잡고 벌창으로 갑니다. 벌창. 힘든 곳으로. 한 마리 있네요. 어, 이쁘다. 자, 한 마리. 아이고, 낙지 여섯 마리. 아이고, 좋아. 쩍벌 있네요, 쩍벌. 자, 쩍벌. 여섯, 일곱 마리. 아우, 크다, 이거. 뭐든 안쪽에서 잡으라 하고, 여기 또 있네. 어, 여덟 마리. 앞에 또 있어요. 여기. 자, 자, 여덟 마리 잡고, 아홉 마리. 한 마리를 잡았으면 여기는 몇 마리가 더 있어요. 지금 들어온 지 지금 한 삼십 분도 안 됐는데, 아홉 마리 잡았어요, 아홉 마리. 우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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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열 마리. 열한 마리. 여기 또 있네. 한 마리, 열두 마리. 열세 개. 씨가 나와는 있는데 수온이 차가우니까 움직이질 않아요. 다리 벌리고 그냥 가만히. 저기 한 마리 있네. 카메라는 잘 안 보이는데 나는 보여. 여기, 여기 한 마리. 자, 한 마리 도망갔네. 보통 이거 들고 간 거 아닌데 내 옆에 있어. 왜 도망가. 제일 큰 놈. 어. 요렇게. 지금 몇 마리째? 나도 몰라요, 몇 마리인지. 다 즐기면서 오니까 자, 몇 마리째. 지금 자, 자. 잡다가 마리를 까먹었어. 아, 여기 있네. 아, 열여덟. 다 이렇게 잡아요. 날 좋으면. 아, 여기 한 마리 있네요. 자, 또 열, 야. 아, 스무 마리 지금 현재 잡았습니다. 이십 마리. 이제부터 바삭 열 마리. 바짝 열 마리. 바짝. 오, 있다, 있다, 있다. 낚시, 낚시. 보이죠, 낙지. 이렇게. 우와. 튼실하다, 이거. 스물, 스물 몇 마리째. 아, 이런 데 조심해야 되는 거, 이런 거. 삽으로 파시는 분들이, 아우, 하나 가지고 저기 빠지면, 어, 죽습니다. 자, 보이죠? 낙지. 스물일곱 마리. 저는 온리 낙지. 바가지도 필요 없다. 어, 여기도 한 마리 있네. 보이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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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야.
몇 마리인지는 몰라요 지금. 아, 이제 간조 시간 다 돼서 이제 낙지 잡는 것도 이제 그만하고 이제 슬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물색 좋고 조과도 좋고 좋습니다. 오늘도 좋아요. 낙지 구멍은 조심. 맞으면 굉장히 힘들어요. 가슴 장화도 막 찢어지고, 어우, 막 에너지를 뭐 많이 써야 되니까. 몇 마리 잡았을까? 이십삼 년 삼월 오일 낙지 잡고 갑니다. 자, 몇 마리 잡았나 한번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다음에 또 봐요.